야, 저기 한 명밖에 없네. 다 돌았는데. 서버를 잘못 찍어가지고 이제 한 삼, 사일 남은 것 같아요. 지금 농사 짓는 타이밍이. 자, 근데 솔직하게 지금 리니지 투엠 시청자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전 서버에 구도가 아예 안 나오잖아. 근데 이거를 우리 막 스트리머들이 뭐 바꿔보겠다 이건 아닌데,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그나마 뭔가 움직임이라도 있어야지, 싸움이 있어야지 게임이 재밌는데 지금 이대로는 문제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시청자분들? 뭐 예를 들어서 삼세력을 만들겠다, 뭐, 뭐 배신을 하겠다, 뭐 이런 건 아니고 뭔가를 아이디어를 생각을 해내가지고 뭔가 만들어야 되지 않나, 지금 이 타이밍에. 그게 맞는 것 같은데 진작에 그런 목소리 내는 사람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 안 나오는 거 보면 아씨, 나라도 뭔가 이렇게, 응? 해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적이 도망가는 게 아니고 일단은 냉정하게 판단을 해야 돼. 지금은 재밌게 쟁을 못한 지가 몇 달이 지금 지났잖아. 그러면 이쯤 되면 그냥 마냥 우리 쪽 사람들이 싫어서 같이 놀기 싫어서 도망 다니는 건 아니야. 적들이 뭉치는 게 일단 쉽지가 않고 사이도 별로 안 좋아서, 거기다가 플러스 괜히 잘못 뭉쳤다가 우리가 싹 뭉쳐버리면 그냥 개 털리기밖에 안 하거든. 그렇게 몇 번 털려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거예요, 적들도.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고 있지 않을까, 지금은. 예전에는 안 놀아줘, 응, 니네들끼리 돈 쓰고 놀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지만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안 놀아주는 상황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그죠? 다시 절대 못 뭉치지. 저도 대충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적들끼리 좀 똘똘 뭉치고 그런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내가 봐도. 대충 들어봐도. 그런 거면 그냥 마냥 막, 응? 니네들 도망 다니잖아, 뭐 이런 것보다는 이제는 뭔가 움직여야 되지 않나. 내가 만약에 총군이었으면 그냥 내가 총대 메고 연합 해체 눌러버렸다. 장난치는 거 아니야, 진짜 진심으로. 어, 그냥 내가 욕 처먹고 그냥 눌러버렸어. 나는 각자 따로 다 따로 가. 그냥 이걸로 그냥 연합 해체 눌러버렸어요. 너무 많아 우리가. 그건 맞아. 너무 많이 뭉쳤어. 적들이 분산된 것도 있고 우리가 많이 뭉친 것도 있어요. 그냥 누구 하나 잘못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온 거야. 그치, 사연이 있어서 모인 건데 그렇다고 지금 이대로 그냥 가만히 냅두기에는 솔직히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이기는 싸움만 하면서 농사짓고 게임할 거면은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거든요. 어디가 나가고 어디가 뭐 빠지고 이런 거는 필요 없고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싹 다 그냥 해체해버리는 게 맞는 길이 아닌가. 지금 딱 요즘에 드는 생각이, 아, 나였으면 왠지 그렇게 한번 해봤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카즈야님이 구도 좀 만들어 주시죠. 제가 그만한 그릇이 안 돼요. 지금 내가 막 지금까지 게임을 열심히 하고 막 총군 자리에 그런 사람도 아니고, 게임이라도 열심히 했으면 내가 뭐라도 해보겠다고 깝치면서 하겠는데, 맨날 멘탈 나가갖고 접었다 폈다 접었다 폈다 한 새끼가 갑자기 또 나타나가지고 나대는 게 아닌가 막 그런 생각도 들고. 음. 그러니까 이게 구도가 이렇게 된 게 어느 한쪽 문제라고 얘기하기가 좀 뭐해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온 거야. 어느 한쪽이 더 세지다 보니까 약한 쪽에서 분열이 나기 시작하고, 그 분열이 나면서 누구 하나가 딱 잡아주는 사람이 있었어야 되는데 그 감정의 골이 점점 깊어지면서 다시는 뭉칠 수 없는 그런 게 되고, 또 우리 빈연합 같은 경우는 계속 이기고 있으니까 점점 더 막 끈끈해져 서로. 그러니까 지금 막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무도 뭐 나서지도 못하고 이러고 있는 상황인데, 의연합을 생각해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나, 나를 위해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내가 게임이 재밌으려고, 내가 게임을 재밌게 하고 싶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뭐 어디 뭐 저쪽이 뭐 밀리니까 뭐 그런 거 생각 안 하지. 신경 안 쓰지 난 그런 거는. 구도가 이렇게 흘러간 건 솔직히 직진이 B 쪽에 붙고 나서부터 아닙니까? 근데 직진이 우리 쪽에 붙었어도 그때 적들이 똘똘 뭉쳤으면은 적들이 절대 안 밀렸어요. 직진이 빛에 왜 왔는지랑, 그렇지. 응? 그때까지만 해도 신하열이 의연합에 있었잖아. 근데 왜 신하열까지 연합에서 탈퇴를 하고 그냥 중립같이 혼자 계속 떨어져 있다가 우리 쪽으로 왔겠어? 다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야. 양쪽의 의견이랑 양쪽에 다 입장 차이가 있는 건데 어느 한 곳이 잘못했다 이건 아니지. 잘못이 있다고 치면 솔직히 둘 다 잘못이 있는 거고 서로 똑같은 거지 뭐. 누구 욕해서 뭐 합니까 지금. 아, 버러광님하고 제가 저하고 생각이 좀 비슷해. 누구 잘못을 떠나서 무조건 지금 이 구도로 그냥 가만히 냅두면 진짜 게임 망할 것 같아. 그래서 이거를 누구 하나 진짜 나설 사람이 없으면 나라도 씨발 그냥 욕바지 하고 그냥 내가 그냥 일 저질러 버릴까? 이런 생각까지 지금 하고 있거든. 제가 멘탈 안 흔들리고 진짜 막 접었다 폈다만 안 했어도 진작에 이거를 그냥 진행해버렸을 텐데, 염치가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 이게 나이 먹다 보니까 소심해져가지고, 원래 어릴 때는 뭐 하나 딱 생각 들면은 그냥 바로바로 그냥 추진해버렸는데, 빅보스 같은 사람이 적으로 오면 아 그러면 존나 꿀잼이죠. 그랬으면 좋겠어 진짜로. 맞아, 오 대오 싸움은 있을 수가 없어요. 저 말도 맞지. 근데 오 대오 싸움을 만들 수는 없지만 요즘 이 린투엠 추세를 보면은 완전 그 전체 서버 큰 그림의 쟁이 안 나온단 말이야. 이제는 맨날 막 두 개, 세 개씩 묶는 거 보면은 이제는 그렇게 옛날 바이옴 때처럼 그런 건 안 나올 것 같거든. 지금 구도가 칠 대 삼이 아니라 거의 팔 대 이예요. 팔 대 이. 그치.
아, 버러광님이 존나 정확해. 서로의 감정을 따질 필요 없어. 서로가 누가 잘못을 해서 게임이 구도가 이렇게 됐네, 이딴 거 얘기할 필요도 없어. 지금 그냥 서로 남 탓하고 있으면은 그냥 그냥 지금 이대로 똑같은 거야 그냥. 사실 내가 오늘 방송 문준에서 방송 끝나고 문주랑 라스고랑 셋이 있을 때 얘기를 하긴 했어요. 제가 뭐라고 <laughs> 얘기했냐면, 야, 내가 총대라도 맬 테니까 뭐라도 좀 해보자. 어? 어차피 우리 안 접고 계속 하기로 했잖아. 맘 먹었잖아. 뭐라도 만들어 보자. 근데 둘 다 약간 좀 가만히 있는 분위기더라고. 그러면은 결국에는 이제 욕받이 역할은 내가 해야 되는 건데, 뭘 하든 무슨 짓을 하든 욕은 처먹을 거야. <laughs> 어느 쪽한테든 무슨 짓을 하더라도 욕은 무조건 처먹어. 근데 아, 그거를 할 거면은 그래, 내가 하자.